안녕하세요. 예담 김현진 작가입니다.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제 작품 중 예수님을 표현한 작품을 며칠 계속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작은 도자기 타일에 제 마음을 표현한 작은 자의 하나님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천지를 만드시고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은 별 하나, 별 둘, 별 셋, 작은 별 하나하나까지 다 창조하시고 작고 천하고 낮아 사람들이 돌보지 않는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가까이서 만나주시고자 낮고 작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. 마구간 말구유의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시고 목수일을 하시다 창녀와 세리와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친구가 되어주시고 또 가난하고 아프고 힘든 자들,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며 과부와 고아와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가까이서 돌봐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죄인들과 나란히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마지막까지 흉악한 죄인들을 섬겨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. 우리 주님이 가신 길은 작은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작은 자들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일이었습니다. 우리 주님은 온 우주보다 크시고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왕이시지만 작은 자리, 낮은 자리에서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셨고 그 사랑은 온 우주 가운데 가득하며 그 사랑의 섬김은 작고 작은 한 사람을 만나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. 우리 주님의 사랑은 별과 같이 영원히 역사 가운데, 우주 가운데, 영혼 가운데 반짝이십니다. 내 마음의 보석상자 작품은 카스토리나 페이스북에서 시와 그림을 함께 감상하실 수 있으십니다. 페이스북이나 카스토리에서 예담 김현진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. 네이버 검색창 초록창에다가 예담 김현진 치시면 제 SNS로 연결이 되어져요. 그곳에서 작품 또 감상하셔도 됩니다.